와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마블 레전드 크림슨 다이나모 웨이브 블랙 위도우 옐레나 벨로바입니다. 이 캐릭터는 영화 블랙 위도우에서 플로렌스 퓨가 연기하는 캐릭터인데요. 코믹스에서 옐레나 벨로바는 이대 블랙 위도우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영화에서는 나타샤의 과거 동료 중 한 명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떤 활약을 펼칠지는 영화가 나와봐야 알 것 같네요. 먼저 박스 측면에는 옐레나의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고요. 반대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박스 뒷면에는 옐레나의 일러스트와 크림슨 다이나모 웨이브의 다른 피규어들이 소개되어 있고요. 그 중에서 옐레나는 두 번째 피규어로 크림슨 다이나모의 몸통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박스를 열어서 내용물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박스의 내용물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먼저 옐레나 벨로바 피규어 본체와 크림슨 다이나모의 비에이에프 parts가 몸통 그리고 등 뒤에 부착하는 부분이랑 그리고 어깨뽕 두 개까지 네 개 들어있고요. 그리고 권총이 두 개 부속되어 있고 교체용 손이 두 개 들어있습니다. 피규어보다도 비에이에프 parts가 훨씬 더 부피가 크네요. 먼저 이렇게 생긴 크림슨 다이나모의 몸통이 들어있고요. 등의 빈 부분에 여기 이 부품을 이렇게 끼워주는 것 같고요. shoulder pad도 들어있어서 여기 이 shoulder pad의 이 튀어나온 부분을 몸통의 구멍에다가 이런 식으로 끼워서 피규어를 나중에 완성을 시키는 것 같네요. 자세한 리뷰는 나중에 크림슨 다이나모의 피규어를 완성하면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긴 권총이 두 정 부속되어 있고요. 권총을 잡을 수 있는 왼손 parts와 주먹을 쥔 오른손이 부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피규어 본체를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피규어 자체는 개인적으로는 살짝 조금 밋밋한 느낌인데요. 어, 밀리터리풍의 복장도 어, 다른 마블 레전드 피규어들에 비하면 조금 어, 비교적 평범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아직 영화가 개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옐레나 벨로바라는 캐릭터가 어떤 인물인지 잘 몰라서 사실 그렇게 끌리는 피규어는 아니었습니다. 다만 영화에서 상당한 비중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인 것 같고 또 요즘 핫한 배우인 플로렌스 퓨가 연기하는 캐릭터라서 영화를 보고 나면 또 이 캐릭터의 매력을 느껴서 피규어 자체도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피규어를 한번 가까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피규어의 크기는 육 인치가 조금 안 되는 것 같고요. 먼저 헤드부터 살펴보겠는데요. 이번 크림슨 다이나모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처음 이미지가 공개되었을 때 과연 photoreal 기술이 사용된 게 맞는가 싶을 정도로 좀 별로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실제품을 보니까 어, 처음 공개됐던 이미지보다는 확실히 나아진 것 같고 photoreal 기술이 사용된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배우인 플로렌스 퓨와 닮았는가에 대해서는 어, 느낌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반반이네요. 얼굴 생김새 자체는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것 같은데 어, 좀 너무 지나치게 배우에 비해서 갸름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도색 자체는 깔끔한 편이고 어, 머리카락 조형 같은 경우에도 어, 독특한 헤어스타일을 세밀한 조형으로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만 옆에서 봤을 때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지만 특히 뒤에서 보면은 음, 이 목관절이 너무 좀 노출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살짝만 가동을 해도 안에 관절이 들여다 보인다는 게 조금, 어, 아쉬운 것 같고요. 그러면 상반신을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이, 어, 옐레나가 입고 있는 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어, 예고편이나 포스터를 보고 이미 눈치챈 분들도 계시겠지만 인피니티 워에서 블랙 위도우가 입고 나왔던 베스트와 같은 베스트입니다. 다만 조형 자체는 인피니티 워의 조형을 유용하지 않은 새로운 조형이고요. 인피니티 워의 블랙 위도우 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어, 잘라가지고 베스트를 벗길 수가 있었는데, 다만 이 옐레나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베스트 자체가 바디에 조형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제거를 할 수는 없습니다. 뒤에서 봤을 때도 인피니티 워 베스트는 블랙 위도우의 곤봉을 수납할 수 있는 주머니가 있는데 옐레나 피규어에는 그게 없고요. 일단 베스트의 조형이나 도색은 무난한 것 같고요. 그 외 하얀색 슈트는 어, 마블 레전드 디럭스 블랙위도우 피규어랑 동일한 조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해보면 조형 자체가 조금 다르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숄더 패드의 모양이 좀 다르고요. 옐레나의 피규어도 어, 블랙위도우의 무기인 위도우스 바이트를 장착하고 있는데 어, 이 위도우스 바이트도 모양이 블랙위도우 피규어랑은 좀 다릅니다. 벨트에 있는 블랙위도우 로고에는 어, 따로 빨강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지 않아서 그냥 금속 버클의 느낌이고요. 그리고 벨트에 holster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끈은 허벅지 쪽은 어두운 회색이고 벨트 쪽은 검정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이 끈은 연지리 파츠로 되어 있고요. 왼쪽 허벅지에는 단검을 휴대할 수 있는 holster가 있는데 이 단검 같은 경우에는 붙어 있어가지고 따로 떼거나 할 수는 없고요. 일체형이기 때문에 살짝 조형이 좀 평면적인 것이 살짝 아쉽습니다. 팔은 이런 느낌인데 여기 shoulder pad와 팔꿈치는 팔꿈치 보호대가 있고, 하반신도 보시면 어, 디럭스 블랙위도우 피규어랑 유사하면서도 이 무릎 보호대의 형태라든지 아니면 부츠 쪽의 형태가 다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옐레나의 바지가 조금 더 주름이 많아서 뭔가 조금 더 어, 헐렁한 느낌이 있고요. 뒤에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 여기 이 생산 번호가 적혀 있는 게 조금 눈에 띄네요. 부츠는 매우 세밀하게 조형이 되어 있고 발바닥에는 copyright 관련 문자와 그리고 여기 구멍이 있어서 팩을 꼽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관절 가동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고개를 이렇게 어, 좌우로 기울이고 앞을 이렇게 내려다보거나 올려다볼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어, 목 가동을 하면은 뒤에 좀 관절이 많이 드러나는 경향이 있어서 조금 아쉽고요. 고개를 도리도리. 복부 관절은 볼 조인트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옆으로 기울이거나 앞뒤로 젖힐 수가 있고요. 이렇게 회전도 가능합니다. 허리 가동은 따로 없고요. 팔은 한 이 정도까지 들어 올릴 수가 있고 앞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고요. 팔꿈치는 이 정도까지 접힙니다. 손목 관절은 회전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젖힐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Widow's Bite도 돌아갑니다. 다리는요, 앞으로는 이 정도까지 올라갔는데 뒤로는 별로 안 올라가고요. 옆으로는 어, 이 정도까지 올라가고 허벅지에 관절이 있어서 이렇게 회전을 하고요. 무릎 관절은 아주 많이 꺾어집니다. 발목 관절은 이렇게 앞뒤로 젖혀지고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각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박스에서 꺼내면 왼손은 주먹이고 오른손은 권총을 쥘 수 있는 손인데요. 왼손을 권총을 쥐는 손으로 교환을 해서 이렇게 왼손이랑 오른손에 권총을 쥐어줘서 이렇게 쌍권총을 장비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오른손을 주먹 파츠로 갈아 끼워서 이렇게 양손 다 주먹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권총 holster가 한쪽에만 있기 때문에 이렇게 권총 하나를 이렇게 휴대할 수는 있는데요. 다른 권총은 반대쪽이 이렇게 어, 단검을 차고 있어가지고 권총을 수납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리뷰한 영화 블랙 위도우 피규어들하고 나란히 세워보면 이런 느낌이고요. 이 중에서 블랙 위도우만 디럭스로 따로 나온 제품이고 나머지는 크림슨 다이나모 웨이브 일부입니다. 보시면은 이 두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베스트를 제외하고 슈트가 굉장히 유사해 보이는데 어, 방금 살펴봤다시피 조형 자체는 좀 차이가 나고요. 두 피규어의 크기는 거의 똑같습니다. 총평은요, 일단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예고편 속에서 공개된 모습을 잘 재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배우의 외모 같은 경우에는 뭐 완벽하게 재현을 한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느낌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다만 복장 같은 경우에는 디럭스 블랙위도우 슈트랑 거의 비슷하지만 베스트를 입고 있다는 차이 때문인지 몰라도 어, 조금 밋밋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요. 지극히 개인적으로는 뭐 피규어만 봤을 때 그렇게 끌리는 제품은 아니었는데 영화에서 아마 상당한 비중을 가지고 나올 캐릭터인 것 같아서 어, 정작 영화를 보고 나면 또 달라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제품 자체는 어, 관절 가동 같은 면에 있어서는 디럭스 블랙위도우 피규어랑 유사한 것 같고요. 다만 목 관절이 너무 드러나 보이는 점이라든지 아니면은 액세서리가 좀 적은 점, 그리고 또 권총을 한쪽밖에 휴대할 수 없다는 점이 살짝 아쉽고요. 그걸 제외하면 무난한 피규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코믹스에서는 이 옐레나 벨로바라는 캐릭터도 블랙 위도우로 활동을 했었는데요. 과연 옐레나가 이번 블랙 위도우 영화뿐만이 아니라 향후 MCU 영화들에 있어서 블랙 위도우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게 될지 그거는 영화를 지켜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러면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지금까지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